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예배 잘 드렸죠? 이 시간 십칠 과 공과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볼 수 있나요? 이 시간 스타트에 나와 있는 기도 같이 함께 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왕이 누구신지 알고 하나님 나라를 보는 방법을 통해, 방법을 말씀을 통해 깨닫도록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며 실천하는 삶을 사셨나요? 오늘 말씀은 다니엘의 세 친구 이야기, 이야기입니다. 세 친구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왕은 누구시고 어려움이 다가왔을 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다니엘의 세 친구는 어떻게 하나님이 왕이심을 보여주었을까? 아래 보기를 읽고 yes or no를 선택한 후에 선을 그어서 미로의 도착점까지 한번 찾아가 보는 그런 활동을 이 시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어, 보기에 있는 질문을 먼저 한번 풀어보고 여기에다가 한번 해보도록 미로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왕은 다니엘의 세 친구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에게 신상 앞에 절하도록 명령했어요. Yes일까요? No일까요? 예, 맞죠? Yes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친구는 두려워서 신상 앞에 절을 했, 했, 하였어요. 신상 앞에 절을 했나요? 아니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신상에게 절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절하지 않았죠. No입니다. 풀무불에 들어간 세 친구는 불에 타버리고 말았을까요? 아니에요. 불에 타지 않았죠. 불에 타지 않았습니다. No. 왕은 풀무불 속에서 세 친구와 함께 하시는 신들, 신들의 아들과 같은 형상을 보았나요? 네. 어, 세 명이 들어갔는데 네 명을 보았다라고 왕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어, 다섯 번째, 왕은 세 친구의 믿음을 통해 이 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다라고 고백을 했나요? 하지 않았나요? 고백을 했습니다. 예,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이렇게 어, 문제를 풀어보았는데요. 여기 보면 yes, no가 있죠. 그래서 여기 가게 되었을 때, 어, 그 정답의 방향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목사님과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첫 번째 일 번 yes였나요? no였나요? 바로 yes였죠. 그러면 yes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서 이 번으로 갔죠. 이 번은 yes였나요? no였나요? 네, no였습니다. 이렇게 가서 요렇게 가서 삼 번에 도착을 했어요. 삼 번은 yes, no? 예, no였죠. 요렇게 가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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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에 도착을 했습니다. yes였나요? no였나요? yes로 갈까요? no로 갈까요? 예, yes로 가야 되겠죠. yes로 가서 예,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오 번이 어디에 있나요? 오 번이 여기에 있습니다. 오 번은 yes였나요? no였나요? yes였습니다. 바로 이렇게 해서 예, 도착을 했습니다.
예. 어, 당시 어느 나라보다도 강대국이었던 바벨론, 그 바벨론 왕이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하나님을 찬송하며 왕으로 고백한 바벨론의 왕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어, 느부갓네살 왕이었습니다. 어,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의 세 친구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눈으로 보고 깨닫고 그리고 찬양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하고 세상 속에서 친구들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보여지고 있나요? 우리가 다음 활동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친구들 이 시간 생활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게 할 텐데요. 친구들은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고백하면서 살고 계신가요? 하나님을 고백하지 못한다면, 왕으로 고백하지 못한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지 그래프를 보면서, 우리 그래프를 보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음의 상태를 한번 검은색으로 색칠을 하면서 점수를 한번 매겨 볼 텐데요. 각각의 상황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상황에 맞는 어, 것을 한번 색칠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교회 친구들이, 친구들이 교회 이야기를 못하게 해요. 어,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목사님은 여기 팔십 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 점 이렇게 하고요. 어, 친구에게 전도하는 것이 어려워요. 많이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어, 목사님은 여기에다가 정말, 어, 목사님, 목사님 경우도, 어, 친구에게 전도하는 것이 정말 어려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자꾸 나쁜 말, 나쁜 행동을 하게 돼요. 예, 어, 가끔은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목사님은 육십 점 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점 하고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모르겠어요. 어, 목사님은, 어, 신학을 공부하고 성경 말씀을 많이 읽는데도, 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 생각이 날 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목사님은 여기 육십 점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어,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아마 우리 친구들 가운데 여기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친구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한 팔십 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따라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스스로 한번 생각해보고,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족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어, 목사님 가족은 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지만, 어, 목사님 친척 중에 아직까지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그러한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목사님 팔십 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따라 했는지 모르겠네요. 어, 이렇게 우리 친구들, 어, 다 이렇게 점수를 한번 체크해 봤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 시간에는 한번, 음, 어, 하나님만이 나의 왕이심을 고백하는 이제 문장 고백문을 쓰고요. 부록에 하트 스티커를 떼어서 위에 표에 하나씩 붙여볼 텐데요. 여기 보게 되면 나의 왕이 누구실까요? 나의 왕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우리가 위에 보게 되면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것, 왕으로 고백하지 못하게 하는 검은 마음들인데요. 그것을 이제 우리의 어, 뒤에 보게 되면 하트 스티커가 있습니다. 십칠 과 생활 속으로 부록 스티커가 있는데 이것으로 우리의 부끄러운 마음이 변화되기를 말하는, 어, 변화되기를 바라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여기에다가 이거를 덮어볼 거예요. 한 번씩 우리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친구에게 전도하는 것이 어려워요. 어, 많이 어렵죠. 하지만 하나님이 나의 왕이심을 고백하면서 나아간다면 우리가 충분히 어, 전도 잘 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쁜 말, 나쁜 행동을 자꾸 하게 돼요 라고 생각한, 어, 이야기하는데요. 어, 우리 친구들, 어, 하나님을 왕으로 우리가 모시게 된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고 계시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다 라고 고백한다면 우리 나쁜 말, 나쁜 행동 하지 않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나의 왕 이라고 고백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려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어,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예. 그렇지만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기도, 어, 기도가, 기도를, 어, 기도하는 방법을 알려주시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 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어, 가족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어, 하나님께서 나의 왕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게 된다면 하나님이, 하나님 또한 어, 우리 믿지 않는 가족들의 왕으로 그렇게 고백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친구들이 교회 이야기를 못하게 해요. 그런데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우리가 믿고 고백을 한다면 어, 어느 상황에서도, 그리고 친구들, 친구들 가운데서, 믿지 않는 친구들 가운데서도 자신 있게 당당하게 하나님이 나의 왕이심을 우리가 고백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이렇게 우리가 이제 다 붙여봤는데요. 어, 어려움 속에서도 늘 말씀을 듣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왕으로 고백하지 못하게 하는 우리 검은 마음이 사라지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왕으로 온전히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겁니다. 그래서 어, 더 나아가서 우리의 믿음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그러한 날이 반드시 올 수 있도록 목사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이 왕이심을 고백하는 용기와 믿음의 모습을 달라고 늘 기도하는 그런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 시간 함께 오늘 배웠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왕이심을 믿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만이 나의 왕이심을 고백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나의 믿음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보여지도록 인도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